안녕하세요. 지상부부 김상문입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근로 취약계층을 위해서 최대 오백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하는 제사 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 차 재난지원금 중에서 가장 핵심은 코로나 방역조치로 영업 제한 및 손실을 입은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인데요. 빠르면 이달 말부터 지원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 지원 대상과 지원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외에 어떤 지원 제도들이 마련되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지원금이 있는지 미리 확인해 두셨다가 지원 대상에 해당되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지상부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 지원 대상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지원 유형은 다섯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코로나 삼 차 확산으로 인해 피해가 집중된 계층의 지원이 됩니다. 이 중 버팀목 자금 플러스는 집합 금지 업종, 제한 업종, 일반 업종 가운데 코로나십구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 삼백팔십오만 명에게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원 기준을 완화해 일 차 지원 때보다 대상의 폭도 넓어졌습니다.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 지원 대상 지원 유형은 방역조치 강도, 업종별, 피해 수준 등에 따라서 기존 세 개 유형에서 다섯 개 유형으로 세분화, 집합금지 연장과 완화, 집합 제한, 그리고 일반 경영위기, 일반 매출 감소 이렇게 다섯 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다만 신청일 기준으로 영업 중인 소상공인에게만 지원금이 지급되므로 휴업, 폐업한 소상공인은 재난지원금을 지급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대상별 지원금액, 지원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집합금지 연장과 집합금지 완화업종 지원금액은 먼저 일월 이일 방역지침 이후 집합금지 조치가 이어지고 있는 집합금지 연장업소의 경우에는 오백만 원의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집합금지 연장에는 노래방, 헬스장, 실내 체육시설, 유흥주점 등 열한 개 업종이 포함됩니다. 한편 일월 이일 이후 집합금지에서 제한으로 방역지침이 완화되어서 일부 영업이 가능해진 집합금지 완화업종에 속하는 사업체는 총 사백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집합금지 완화업종에는 학원, 겨울 스포츠시설 등 이 종이 포함됩니다.
다음으로는 집합 제한과 일반 업종 지원 금액입니다. 집합 제한 업종에 해당하는 식당, 카페, 피씨방, 숙박업 등 열 개 업종에는 삼백만 원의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여행, 항공, 영화제작, 전세버스 운송업 등과 같은 일반 업종 가운데 매출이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경영위기 일반 업종은 이백만 원의 지원금이, 그 외에 지난해 매출액이 감소한 연매출 십억 이하의 매출 감소 일반 업종에 대해서는 백만 원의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사 차 재난지원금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 기존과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근로자 오 인 미만 규정이 삭제되었고 일반 업종 지원 대상 매출 한도 기준이 기존 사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일 인 일 사업장만 지원하던 원칙에서 일 인 다수 사업장 최대 두 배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자체가 관리 중인 노점상 또한 지원금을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근로 취약계층 고용안정지원금인데요. 특고, 프리랜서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보험설계사, 학습지 교사, 대리운전기사, 골프장 캐디, 통역사 등 코로나십구 사태로 소득이 감소한 특고와 프리랜서를 위한 고용안정지원금도 추가로 지급됩니다. 고용안정보험에 가입되지 않은 특고 프리랜서라면 지원금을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데요. 기존 일 차에서 삼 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을 받았던 특고 프리랜서 약 칠십만 명이 되는데요. 일 인당 오십만 원이 지급되고 이전에 지원금을 받은 적 없는 신규 신청자는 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법인 택시기사와 방문, 돌봄 서비스 종사자인데요. 매출이 감소한 법인 택시 소속 운전기사 팔만 명과 방문 돌봄 서비스 종사자 육만 명에게도 사 차 재난지원금이 지급됩니다. 법인 택시 소속 기사님에게는 일 인당 칠십만 원, 그리고 요양 서비스 등 맞춤 돌봄 서비스를 해서 소득 감소가 확인되면은 일 인당 오십만 원씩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취약계층 생계지원금, 한시 생계지원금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기존 복지제도나 코로나십구 대응 맞춤형 지원 프로그램 혜택을 받지 못하는 저소득층을 위한 한시 생계지원금도 마련되었습니다. 한시 생계지원금은 기준 중위소득 육십오 퍼센트 이하인 가구 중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가구에 지원되며 지원금액은 오십만 원입니다. 더불어 사 차 재난지원금 지급안에 따라 지자체 등이 관리하는 노점상에 대해서는 사업자 등록을 전제로 개소당 오십만 원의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대학생 특별 근로장학금도 있는데요. 부모의 실직이나 폐업으로 어려움을 겪은 대학생을 위한 제도가 마련되었습니다.
특별 장, 특별 장학금을 신청하는 대학생에게는 오 개월간 총 이백오십만 원이 지원됩니다. 기타 지원 제도로는 소상공인 전기세 감면, 공공요금 납부유예, 돌봄 비용 일 인당 총 오십만 원 지원 등이 있습니다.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 지원 대책에 이어 방역조치로 공과금 부담이 증가한 소상공인의 부담을 덜어주는 소상공인 전기세 감면 제도가 시행됩니다. 전기세 지원 대상은 코로나십구 방역조치로 인한 집합금지 및 집합제한업소로 집합금지 업종은 삼 개월분 사월에서 유월 전기요금의 오십 퍼센트, 그리고 집합제한업종은 전기세의 삼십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는 맞벌이 부부에게는 돌봄 비용이 지원되는데요. 휴교 또는 휴원으로 자녀를 돌보기 위해 무급 돌봄 휴가를 사용하면은 일 인당 하루에 오만 원씩 최대 십 일이기 때문에 돌봄 비용은 일 인당 총 오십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난해 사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한시 적용 예정이었던 소상공인 전기, 도시가스 요금 납부 유예도 올해 유월까지 삼 개월 더 연장되는데요. 납부유예를 신청하면은 삼 개월분의 전기, 도시가스 요금 납부 기한이 삼 개월씩 즉시 연장됩니다. 다음으로는 저소득 근로자, 특고 근로자, 저금리 생활자금을 융자해 줍니다. 저소득 근로자나 특수형태의 근로종사자, 특고라면은 연 일 점 오 퍼센트의 저금리로 최대 천만 원까지 생활자금을 융자받을 수 있습니다. 종전에는 중위소득의 삼분의 이까지만 융자를 제공했으나 사 차 재난지원금에서는 지원 대상이 중위소득의 백 퍼센트까지로 확대돼 융자 대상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사 차 재난지원금에 대한 추경안이 국회에 통과되면 오는 이십팔 일 또는 이십구 일경에 지원금이 지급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버팀목 자금 플러스 외에도 소상공인을 위한 전기료 감면 혜택, 부모님의 실직이나 폐업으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대학생에게 이백오십만 원을 지원하는 특별 근로장학금, 소득이 줄어 생계가 힘든 한계 근로빈곤층에게 지급되는 한시 생계지원금 등 다양한 지원 혜택이 마련돼 있으니 사 차 재난지원금을 통해 지원받을 수 있는 혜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